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에 찾아와 주셔서 반갑고요. 또 고맙습니다. 예수의 산상설교를 해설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36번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인간이 한평생 걸어가는 길에는 여러 갈래가 있고 인간이 통과해야 할 문도 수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길을 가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똑같은 문으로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목표에 도달하지도 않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넓고 편한 길을 가고 어떤 사람은 좁고 불편한 길을 갈까요? 왜 어떤 사람은 대문으로 들어가고 어떤 사람은 쪽문으로, 심지어 뒷문으로 들어갈까요? 왜 어떤 사람은 실패하고 어떤 사람은 성공할까요? 왜 사람들마다 운명이 서로 엇갈리는 걸까요? 어떤 사람은 팔자 소관이다, 운명이다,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결단과 노력 여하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두 가지 말이 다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운명이 크게 엇갈리는 이유는 주어진 조건만이 아니라 사람의 결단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악조건에서도 훌륭한 길을 걷기로 결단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주 좋은 조건에서도 나쁜 짓, 못된 짓만 골라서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일부러 자청하여 쉬운 길만을 골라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거꾸로 일부러 자원하여 어려운 길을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운명은, 행복과 불행은 선택과 결단에 크게 좌우됩니다. 성경도 곳곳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 길 앞에서 결단하기를, 현명하게 결단하기를 요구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시편 기자도 두 가지 다른 길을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오늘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인생의 앞길에 두 갈래 길이 있다고, 그리고 인생이 들어갈 문에도 두 종류의 문이 있다고, 그래서 서로 다른 길과 문을 선택함으로써 서로 다른 운명을 자초하게 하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시고, 제자들에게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길로 걸어가고 작은 협소한 문으로 들어가기를 촉구하셨습니다. 왜 기왕이면 넓고 확 트인 그 길로 가기를 촉구하시지 않고 구태여 굳이 좁고 불편하고 다치기 쉬운 힘든 길을 가기를 예수님은 촉구하십니까? 왜 기왕이면 큰 대문으로 당당하게 들어가기를 촉구하시지 않고 일부러 굳이 작고 불편한 문으로 들어가기를 그렇게 촉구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대로 넓은 길과 큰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고 좁은 길과 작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과 차가 다니는 길은, 그리고 그 사람과 차가 들어가는 문은 넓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길은 항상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넓은 길과 큰 대문이 성공과 영광으로 가는 길은 아닙니다.
아니요, 거꾸로 위대한 생애, 위대한 업적, 위대한 인류의 역사는 때때로, 아니 훨씬 자주 험한 길과 좁은 문을 거쳐서 성취되었습니다. 더욱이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과 영광으로 들어가는 문은 오직 좁고 작을 수밖에 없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물론 구원의 첫 발길, 첫 걸음은 아주 가볍고 쉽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실천하고 실현하고 성취하는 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참으로 좁고 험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신 예수님의 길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처음 길은 아주 쉬웠습니다. 복된 소식, 복음을 전하며 민중을 치유하고 가난한 자를 먹일 때 많은 대중들은 예수님을 뜨겁게 환호하였고 많은 제자들도 멋 모르고 혹은 행운을 바라고 예수님의 뒤를 졸졸졸 따라 나섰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길은 험하고 고달팠습니다. 나와 함께 죽으러 가자. 내가 질 십자가도 너희도 져야 한다. 그래서 대중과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을 떠나갔고 예수님을 모독하거나 이해할 수 없었던 소수의 사람들만이 십자가 아래 그의 곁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고난이 없었더라면 부활의 영광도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 썩지 않았더라면 많은 생명을 거둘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몸소 좁은 길을 걷고 작은 문으로 들어간 예수님은 결국 영광의 부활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만인의 구주가 되셨고 만왕의 왕으로 섬김과 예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좁은 길을 걷고 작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촉구하셨습니다. 이 길은, 그리고 이 문은 험하고 고달픈 길이기도 하지만 외로운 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참으로 좁고 길이 매우 좁아서 그 길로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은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말은 하나님이 오직 적은 수의 사람들만을 구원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지옥에 가도록 미리 예정하셨다, 그렇게 결정하셨다는 사실을 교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한이 환상 중에 본 하늘의 예루살렘을 보십시오. 거기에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큰 소리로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의 길은 언제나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길은 많은 대중이 꺼리고 싫어하는 좁고 힘들고 고독하고 벅찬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결코 대중의 눈치를 보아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숫자에도 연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회퍼가 그의 유명한 명저 나를 따르라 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이 길만이 생명과 영광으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넓은 길과 큰 문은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탐욕스럽고 완고하고 불의하고 분노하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자랑하고 염려하고 비난하는 예수님이 하지 말라고 엄히 명하신 이런 길, 탐욕과 완고, 교만, 불의, 분노, 간음, 거짓, 미움, 자랑, 염려, 비난의 길의 끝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는 생명에도 치명적이야 영생을 얻을 수 없는 아주 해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와 달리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남을 불쌍히 여기고 온유하고 정의와 공의를 갈구하고 마음이 깨끗하고 평화를 실천하고 평화를 만들어가고 진실하고 경건하게 살려는 사람의 마지막은 결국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은 양극단의 운명으로 갈라지는 두 가지 길과 두 가지 문, 두 종류의 사람과 두 가지의 목표 앞에서 올바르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함으로써 이 땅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찬란한 영광과 영생의 면류관을 누리는 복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 방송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의 산상설교 36회인데요. 이제 37회 하나로 마지막을 고하게 되었는데 아쉽고 시원합니다. 끝까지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늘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꼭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건이었습니다.